초등학생 의붓딸을 거꾸로 매달아 얼굴에 물을 뿌리고 욕조물에 얼굴을 넣어 고문을 한 계모에게 실형이 확정됐습니다. 대법원 삼부주 심박병대 대법관은 십칠 일 자녀를 상습 학대한 혐의로 기소된 수모 씨의 상고심에서 징역 일 년을 선고한 원심을 그대로 확정했습니다. 수 씨는 이천십일 년 의붓딸인 A양이 설거지 심부름을 하지 않고 컴퓨터 게임을 했다는 이유로 아파트 엘리베이터 앞에서 나는 엄마한테 대들지 않겠습니다라고 쓴 스케치북을 들고 한 시간 동안 무릎을 꿇은 채 손을 들고 있게 했습니다. 이후에도 수 씨의 엽기적인 학대 행위는 계속됐습니다. A양의 눈을 감긴 후 보드마카로 A양의 얼굴을 검게 칠했고 죽으라며 A양을 안아 베란다 난간 밖으로 던지려는 시늉까지 했습니다. 발표 연습을 하는 A양을 시끄럽다며 빨래 집게로 입술을 집은 후 테이프로 입을 감아버리기도 했습니다. A양의 머리채를 잡고 얼굴을 욕조물에 열다섯 차례나 넣었다 뺐다를 반복한 후에 알몸인 A양을 집 밖으로 쫓아냈습니다. 이에 일, 이심은 수 씨가 학대 행위를 부인하는 등 범죄를 반성하지 않고 있다며 징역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.